섭섭한 마음을 다스리는 가장 효과적인 방법 네 가지. 우리는 누구나 한 번쯤 섭섭한 마음을 느껴본 적이 있습니다. 그것은 때로는 기대했던 만큼의 대우를 받지 못했을 때, 또 다른 사람의 행동이나 말 한마디에 마음이 상했을 때 느껴지곤 합니다. 가끔은 내가 상대에게 너무 많은 기대를 했다는 생각이 듭니다. 그런데 이런 섭섭함이 마음속에 남아 계속해서 나를 괴롭히는 상황, 어떻게 해결해야 할까요? 오늘은 섭섭한 마음을 다스리는 가장 효과적인 방법 네 가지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첫 번째, 내 기대를 점검하라. 섭섭한 마음의 가장 큰 원인은 바로 내가 상대에게 필요 이상으로 기대했기 때문입니다. 그 기대가 충족되지 않았을 때 생기는 감정이 바로 섭섭함입니다. 예를 들어, 친구나 동료가 나에게 무언가를 해줄 것이라고 기대했지만 그들이 예상과 다르게 행동하거나 아무런 반응이 없을 때 섭섭함이 밀려옵니다. 이러한 상황은 결국 내가 상대에게 너무 많은 기대를 하고 있다는 사실을 깨닫게 해줍니다. 우리는 종종 다른 사람에게 자신이 바라는 만큼의 반응을 기대합니다. 하지만 사실 타인은 나의 기대를 반드시 충족시켜줄 의무가 없습니다. 상대방도 각자의 사정이 있고 그들이 언제나 내 기대에 부응할 수 있는 상황이 아닐 수도 있습니다. 그때 내가 얼마나 과도하게 기대했는지를 되돌아보는 것이 중요합니다. 기대가 크면 실망도 큰 법입니다. 그러므로 내 기대를 조금 더 현실적으로 그리고 겸손하게 점검해보는 것이 필요합니다. 내가 상대에게 과도한 기대를 하고 있었다면 그 기대를 조금 내려놓는 것이 섭섭한 마음을 덜어내는 첫 번째 방법입니다. 두 번째, 상대의 입장에서 생각해보라. 섭섭한 마음을 다스리기 위해서는 먼저 내가 왜 상처를 받았는지 그 이유를 깊이 생각해볼 필요가 있습니다. 내가 섭섭한 이유가 상대방의 행동이나 말 때문이라면 그들이 나를 아프게 한 방식에 집중하게 되지만 그 다음 중요한 단계는 바로 상대방의 입장에서 그 상황을 바라보는 것입니다. 우리가 느끼는 감정은 종종 상대방의 의도나 상황을 제대로 이해하지 못했기 때문에 더 커지기 마련입니다. 상대방도 나와 마찬가지로 각자 고유한 사정과 배경을 가지고 있습니다. 내가 친구에게 기대했던 대로 반응을 얻지 못했을 때 그 친구가 개인적으로 어려운 상황에 있을 수도 있고 내가 예상한 만큼 그 사람에게 시간과 에너지를 할애할 수 없는 상태일 수도 있습니다. 또는 내가 생각하는 가치관과 상대방의 가치관이 다를 수 있다는 점을 이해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런 점들을 고려하지 않고 일방적으로 나만의 시각으로 상황을 판단하면 섭섭함이 커질 수 있습니다. 가끔은 상대방의 행동이나 말을 들을 때 그들이 내 기대에 부응하지 못한 것 같다는 생각에 빠지지만 그 사람 역시 나와 같은 고민을 하고 나름의 이유가 있을 수 있다는 점을 인정해야 합니다. 상대방이 왜 그런 말을 했을까? 왜 그런 행동을 했을까 하는 질문을 던지며 그들이 처한 상황을 고려해 보세요.
상대의 입장에서 한 번 더 생각해본다면 나의 감정이 과도하게 커졌다는 것을 깨닫게 될 수도 있습니다. 그런 깨달음이 생기면 섭섭한 마음이 자연스럽게 누그러질 수 있습니다. 상대방의 입장에서 상황을 이해하려고 하는 노력은 우리가 타인을 존중하는 태도를 보여줍니다. 그리고 그들이 실수했거나 의도하지 않았던 부분이 있을 수도 있다는 것을 인지하게 되면 내가 섭섭함을 느끼는 것이 얼마나 사소한 문제였는지를 깨달을 수 있습니다. 이는 단순히 내 감정을 가라앉히는 데 그치지 않고 상대와의 관계를 더 성숙하게 만드는 중요한 방법입니다. 세 번째, 나의 감정을 솔직하게 표현하라. 섭섭한 마음이 커지는 가장 큰 이유는 결국 내 감정을 상대에게 제대로 전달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내 마음속에서는 점점 그 감정이 커지고 있지만 상대에게 아무 말 없이 묵묵히 참기만 하면 그 감정은 점차 폭발하게 될 수 있습니다. 그럴 때마다 내가 느끼는 섭섭함은 더욱 깊어지고 결국 나만 상처를 입게 됩니다. 이러한 상황을 피하려면 나의 감정을 솔직하게 표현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내가 섭섭함을 느끼게 된 이유가 있다면 그것을 상대에게 차분하고 그리고 존중하는 마음으로 표현하는 것이 해결책이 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친구가 나에게 기대했던 만큼의 관심을 주지 않았을 때 그 친구에게 내가 좀 더 나에게 관심을 가져주길 바랐어 라고 솔직하게 말해보는 것이죠. 하지만 이때 중요한 점은 상대방을 비난하거나 공격하는 방식이 아니라 나의 감정을 표현하는 방식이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너는 이렇게 했어 라는 식의 비판보다는 나는 이렇게 느꼈어 라는 식의 자기 표현이 더 효과적입니다. 내가 어떻게 느꼈는지 솔직하게 말함으로써 상대방은 내가 겪고 있는 감정을 이해할 수 있게 됩니다. 그리고 그들이 내 감정을 존중해줄 가능성이 높아집니다. 솔직한 감정 표현은 갈등을 해결하고 오히려 더 깊은 이해와 관계를 만들 수 있는 기회를 줍니다. 이 과정에서 상대방도 나의 감정을 존중해줄 수 있게 되며 그들이 나를 더 배려하게 될 수 있습니다. 따라서 섭섭한 마음을 그대로 묵히기보다는 그 마음을 적절한 방식으로 표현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것이 서로의 관계를 더욱 건강하게 만드는 길입니다. 네 번째, 내가 나를 위로해라. 섭섭한 마음을 다스리는 또 다른 중요한 방법은 결국 내가 나를 위로하는 것입니다. 가끔 우리는 섭섭함을 느끼며 다른 사람에게 위로를 받기를 기대하지만 그런 기대가 충족되지 않으면 더욱 섭섭한 마음을 느끼게 됩니다. 그럴 때 가장 중요한 것은 외부에서 위로를 찾는 것보다는 내가 먼저 나를 위로하는 것입니다. 나 자신을 이해하고 나에게 필요한 위로를 제공하는 것만큼 중요한 일이 없습니다. 자신을 위로하는 방법은 매우 다양합니다.
예를 들어, 이번에 실망스러웠지만 괜찮아. 나는 충분히 잘하고 있어 라고 스스로에게 말하는 것만으로도 큰 위로가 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내가 좋아하는 활동을 하면서 마음을 달래보세요. 산책을 하거나 음악을 듣거나 좋아하는 책을 읽거나 하는 일들이 나를 진정시키는데 매우 효과적입니다. 이처럼 자기 위로는 외부의 도움 없이 내 스스로 마음을 치유할 수 있는 중요한 방법입니다. 그리고 나 자신에게 따뜻한 관심을 기울여 보세요. 종종 우리는 다른 사람에게 너무 많은 기대를 하면서 정작 자신에게는 소홀해지곤 합니다. 하지만 섭섭한 마음을 다스리기 위해서는 나 자신을 아끼고 돌보는 것이 가장 먼저 이루어져야 합니다. 나 자신에게 충분한 사랑과 애정을 주지 않으면 타인에게 과도한 기대를 걸게 되고 그로 인해 더 큰 실망과 섭섭함을 느끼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내가 먼저 나를 이해하고 나에게 필요한 위로를 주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런 후에야 타인에게서 기대할 수 있는 것을 조금 더 현실적으로 바라볼 수 있게 됩니다. 마무리. 섭섭한 마음은 우리가 지나치게 기대하거나 상대방의 상황을 제대로 이해하지 못할 때 생기는 감정입니다. 하지만 이를 해결하는 방법은 생각보다 간단합니다. 내 기대를 점검하고 상대의 입장에서 상황을 바라보며 나의 감정을 솔직하게 표현하고 나 자신을 위로하는 것만으로 섭섭한 마음을 충분히 다스릴 수 있습니다. 여러분도 이제 이 방법들을 통해 섭섭한 마음을 조금 더 쉽게 다스릴 수 있을 것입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여러분의 생각이나 경험도 댓글로 남겨주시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